저는 고양이를 임시보호하다가 결국 임종보호가 돼버린 모모와 8년째 함께 살고 있는 모모집사입니다. 처음엔 저도 고양이가 처음이라 모든 게 다 낯설었는데요. 분명 애교가 많은 것 같기도 한데 이름을 불러도 쳐다보지도 않고 오지도 않고 엉덩이를 눈앞에 들이밀질 않나 도무지 알 수 없는 행동 투성이었거든요. 그래서 초보 집사일 때는 진짜 얘가 날 좋아하는 게 맞나? 하는 고민을 엄청 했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 그런 행동들이 다 저를 신뢰하고 엄마처럼 생각해서 하는 표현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고양이가 집사를 엄마처럼 생각할 때 보이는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저처럼 이게 애교인지 무시인지 헷갈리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첫 번째, 집사 물건 위에 앉기. 노트북이나 옷 위에 올라앉는 고양이들 많죠. 모모도 제가 뭔가 하려고 하면 꼭 키보드 위에 올라와요. 따뜻해서 앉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엄마 옆에 있고 싶다 혹은 놀아달라는 표현이에요. 사람으로 치면 아이가 엄마 옷자락 붙잡고 같이 있으려는 모습이랑 똑같죠. 두 번째로 러브바이트예요. 쓰다듬어 주는데 갑자기 살짝 물 때 있죠. 이건 진짜 공격이 아니라 애정 표현일 때가 많아요. 공격이라 하면 아마 집사님 손은 아기 고양이가 엄마 젖을 먹으면서 무는 습관이 남아있는 건데 집사한테도 그만큼 친밀하다는 뜻이에요. 다만 주의할 점은 너무 오래 쓰다듬거나 계속 만졌을 때 과자극 때문에 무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모모도 제가 오래 만지면 처음에 좋아하다가 갑자기 살짝 물고 나는데 그건 이제 그만 하는 신호에 가깝죠. 그래서 러브바이트가 사랑 표현인지 과자극 때문인지는 상황을 같이 봐야 합니다. 세 번째로 졸졸 따라다니기. 화장실, 부엌 어디든지 따라오는 모습. 야생에서 새끼 고양이가 어미를 따라다니는 습성이 남은 거라고 해요. 모모도 제가 늦게 집에 오면 꼭 졸졸 따라오는데 오늘 왜 이렇게 늦었어? 심심했잖아 라고 쫑알거리는 아기 같기도 해요. 이럴 땐 무시하지 마시고 쓰다듬어 주시거나 짧게라도 꼭 놀아주세요. 네 번째로 머리 박치기와 꾹꾹이. 나갔다가 들어오면 모모가 다리에 머리를 쿵 박아요. 이건 영역 표시이자 엄마 나왔어 하는 어리광이에요. 그리고 무릎이 배 위에서 꾹꾹이를 한다면 그건 완전히 엄마 품에 있는 것처럼 편안하다는 뜻이죠. 다섯 번째, 야옹하고 울기. 고양이는 원래 성묘가 되면 야옹 소리를 잘 안 써요. 그런데 집사한테만 특별히 내는 거라 사실상 집사 전용 언어예요. 모모도 밥 달라고 놀아달라고 주목받고 싶을 때 다양한 톤으로 야옹하고 운답니다. 이건 그냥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엄마 나 여기 있어요 하고 내 마음을 보내는 일종의 대화예요. 사람으로 치면 나 좀 봐줘 하는 느낌. 여섯 번째로 배 보여 눕기. 모모는 쉬거나 잘 때 가끔 배를 까고 드러누워 있어요. 배는 고양이에게 제일 취약한 부분인데 이걸 보인다는 건 정말 안전하고 편하게 느낀다는 뜻이에요. 엄마 옆에서 난 완전히 편해 라는 표현이죠. 그렇다고 만져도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일곱 번째, 슬로우 블링크. 고양이가 빤히 쳐다보다가 천천히 눈을 감았다 뜨는 건 고양이 세계에선 믿고 있어 라는 인사 같은 거예요. 그럴 땐 같이 눈을 감아주세요. 그럼 왠지 교감하는 것 같고 마음이 통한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덟 번째, 이름 부르면 달려오기. 제가 모모하고 이름 부르면 달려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건 엄청 명확한 신호예요. 이름을 아는 거랑 부르면 와도 된다는 신뢰가 있다는 거. 그런데 재밌는 건 이름을 알면서도 일부러 모른 척할 때가 많죠. 이렇게 귀 쫑긋쫑긋인데 움직이지 않고 오는 건 그냥 모른 척하고 있는 게 맞고요. 그렇지만 상처받지 맙시다. 아홉 번째, 엉덩이 보여주기. 처음에 제일 당황스러운 행동 중에 하나가 모모가 얼굴 앞에 엉덩이를 들이밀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건 집사가 싫어서가 아닌 최고의 친밀 신호입니다. 아기 고양이 어미에게 엉덩이를 보이며 냄새로 인사하듯 집사를 진짜 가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엄청 신뢰한다는 뜻이니 궁디팡팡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보면 고양이가 하는 이상해 보이는 행동들이 어떤 건 다 엄마 같은 집사에게 보내는 애정 표현들이 많아요. 결국엔 다 내 가족이야 라는 고백이더라고요. 저도 모모랑 살면서 깨달았어요. 예전에 헷갈렸던 행동들이 다 사실은 다 사랑의 언어였다는 걸요. 앞으로도 고양이를 행복하게 하기 위한 다양한 정보들 많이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행복한 고양이의 하루를 연구하는 냥이놀이 연구소였습니다.